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는 다음과 같이 교시하셨습니다. 상수도 관리에서는 먹는 물을 주민들의 생활에 불편이 없이 잘 공급하는 데 선차적인 관심을 돌려야 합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선 오늘에도 인류가 직면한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물 위기, 물 문제입니다. 물을 떠나 사람들은 순간도 살 수 없으며 더욱이 사회의 문명과 발전에 대해서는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극심한 물 부족으로 사람들의 생존과 사회 경제 발전이 엄중히 위협당하고 있습니다. 인구의 장성은 음료수와 생활용수에 대한 방대한 소비를 증가시키고 있으며 지구온난화, 이상기후 현상, 생태환경 파괴로 먹는 물 자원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료에 의하면 세계적으로 먹는 물이 없어 고통을 겪고 있는 인구는 십사억 명에 달하며 해마다 삼백만 명이 오염된 물을 마시고 불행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여 여러 국제기구들과 많은 나라들에서는 물 자원을 적극 개발하고 리용하기 위한 문제를 나라와 민족의 장래 운명을 위한 중요한 전략적 과제로 제기하고 적극적인 대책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인민들의 먹는 물 문제를 선차적인 문제로 내세우고 있는 우리 당의 높은 뜻에 의해 우리나라에서는 물 자원을 보호하고 효과적으로 이용하며 사람들의 건강과 생활에서 절실히 필요한 질 좋은 먹는 물을 보장하기 위한 모든 대책들이 다 세워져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먹는 물을 보장하는 상수도에는 펌프식 상수도와 자연흐름식 상수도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펌프식 상수도는 낮은 위치에 있는 물을 펌프로 퍼올려 주민지대에 공급하는 체계를 말합니다. 이러한 상수도에서는 낮은 위치에 있는 물을 펌프로 퍼올려 공급하여야 하기 때문에 매 공정에서 전기를 에너지로 이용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자연 흐름식 상수도는 높은 곳에 있는 물의 위치 에너지를 이용하여 전기를 전혀 쓰지 않고 주민지대에 먹는 물과 생활용수를 생산 공급하는 체계입니다. 그러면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 대해 구체적으로 보기로 하겠습니다. 산이 많은 우리나라에는 강과 호수, 저수지, 샘물을 비롯하여 사람들이 먹는 물로 이용할 수 있는 여러 종류의 물원천들이 많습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이러한 물원천들 중에서 주민지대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물원천을 수원으로 이용합니다. 수원으로 이용하자면 지형상 특성과 계절에 따르는 기상기후 조건들을 정확히 측정하여야 합니다. 이와 함께 물량의 변화와 수질 상태들도 면밀히 조사합니다. 물량 조사는 국가적인 체계에 의하여 측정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과 직접 측정하는 방법으로 합니다. 직접 측정하는 경우에는 가장 불리한 시기, 즉 갈수기 때의 물량을 조사하여 해당 물량이 자연 흐름식으로 충분히 이용될 수 있는가를 확정합니다. 또한 수질 조사에서는 오염이 없고 물리화학적 지표가 기준 범위에 들어가는가를 정확히 확정합니다. 우선 색과 맛이 없어야 하며 물 흐림도는 약간 흐린 십오 도를 넘지 말아야 합니다. 물의 pH는 육 점 오 내지 팔 정도로서 사람들의 건강에 유익한 정도로 되어야 합니다.
다음 전염성 미생물인 대장균과 같은 세균들을 비롯하여 여러 분석 지표들이 수질 기준표의 기준에 맞는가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이상과 같은 기준에 부합되면 수원으로 선택합니다. 수원의 위치가 확정되면 자연 흐름식 상수도를 설계합니다. 설계에서는 높은 곳에 있는 물이 주민지대까지 저절로 흘러내릴 수 있게 취수구, 송수관, 배수지, 급수계통들을 지형학적 요구에 맞게 합리적으로 정하여야 합니다. 또한 수원지에서부터 주민지대까지 물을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압력 조절 탱크도 고려하여야 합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무엇보다도 수원지로 들어오는 물이 오염되지 않도록 위생 환경을 잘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수원지 주변에 위생보호구역을 설정하고 부침땅, 목장, 살림집, 공장, 기업소 등 오염을 일으킬 수 있는 대상들을 없애며 나무를 많이 심어 수림이 우거지게 하여야 합니다. 또한 수원지를 외부로부터 철저히 격리시키고 출입을 엄격히 제한하여야 합니다. 자연 상태의 물 자원을 이용하는 데 맞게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여과와 소독을 여러 단계로 진행합니다. 그러면 저수지를 이용한 자연 흐름식 상수도를 통해 여과와 소독 과정을 보기로 합시다. 일반적으로 저수지에는 빗물, 눈속임물과 땅속에 있던 지하수들이 토양 속에서 일 차 여과되어 들어옵니다. 저수지에서는 이러한 물을 일정한 기간 잡아두기 때문에 물속에 있던 불순물들이 다시 한번 더 가라앉게 됩니다. 이 물이 취수구를 통해 초벌 여과지로 들어갑니다. 물 여과는 두 단계로 나누어 진행합니다. 먼저 취수구를 통해 나온 물을 초벌 여과지에서 일 차 여과합니다.
초벌 여과지는 물량에 따라 크기를 설정합니다. 실례로 하루 물 공급량이 사천 내지 오천 립방미터인 경우 총 길이가 십 미터, 너비가 육 미터, 개개의 길이는 오 미터, 삼 미터, 이 미터이며 깊이는 이 점 칠 미터인 탱크 세 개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탱크 순서에 따라 크기가 이 내지 사 센티미터, 일 점 이 내지 이 센티미터, 영 점 팔 내지 일 점 이 센티미터인 자갈들을 채워 넣습니다. 관을 통해 들어온 물은 모임칸에 찼다가 이 자갈층들을 차례차례 통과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 물속에 들어있던 부피가 큰 부유물질들이 자갈짬들에 걸리게 됩니다. 초벌 여과된 이 물은 완성모래 여과지로 넘어갑니다. 완성모래 여과지는 여과 속도가 하루 사 내지 오 미터인 여과지를 말합니다. 그러면 완성모래 여과지에 대해 보기로 합시다. 하루 물 공급량이 오천 립방미터인 경우 길이 삼십 미터, 너비 십 미터, 깊이 삼 점 오 미터인 탱크 세 개를 배치합니다. 여기에 초벌 여과지에서 여과된 물이 들어오는 물 모임칸과 생물 여과막을 보호하기 위한 생물막 보호판, 여과된 물을 내려보내는 다공판과 물이 흘러나가는 수로들이 있습니다. 또한 수로에 있는 물을 모임칸으로 보내는 가동관과 모임칸의 물을 뽑아내는 유출관이 있습니다. 이 여과 탱크의 크기가 이 내지 사 센티미터, 일 내지 이 센티미터, 영 점 오 내지 일 센티미터, 영 점 이 내지 영 점 오 센티미터, 영 점 일 내지 영 점 이 센티미터로 이루어진 자갈들을 오십 센티미터 높이의 다섯 개 층으로 채워 넣습니다. 다음 여과 모래를 일 미터 높이로 채웁니다.
이렇게 완성된 완속모래 여과지에 초벌 여과된 물이 들어옵니다. 모임칸에 들어온 물은 생물막 보호판을 통해 모래층 위에 떨어지게 됩니다. 물을 통과시킨 지 일 일 내지 칠 일이 지나면 세균을 잡아먹는 여러 종류의 규조류들과 유기물질들을 분해하는 미생물들이 모래층 위에 생겨나게 됩니다. 이 미생물들은 이 내지 삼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가진 큰 미생물군을 이룸으로써 모래층 위에는 생물 여과막으로 불리우는 여과막이 형성되게 됩니다. 여과막에 의해 대장균을 비롯한 여러 세균들이 죽게 되며 유기물질들이 무독화되고 분해됩니다. 생물 여과막에서 세균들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 제거되며 나머지 불순물들은 두터운 모래층과 자갈층들을 통과하는 과정에 깨끗이 여과됩니다. 여과된 물은 수로와 연결된 가동관을 통해 물모임칸으로 들어오게 되며 여기에 설치된 유출관을 따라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산골짜기에서 흘러내리는 물도 이용합니다. 이 물은 수질이 대단히 좋은 물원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골짜기의 좁은 목에 일정한 높이로 뚝을 막은 다음 취수관을 통해 여과지로 보냅니다. 여과지로 들어온 물은 초벌 여과와 완성모래 여과 공정을 거쳐 여과되게 됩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송수계통의 기술적 요구도 과학기술적으로 보장합니다. 송수관은 지형을 따라가며 설치되기 때문에 거리가 길어질수록 표고차가 높아지는 구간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압력이 높아지는 이 구간에 압력 조절 탱크를 설치하여 물의 압력을 낮추고 송수관도 보호합니다. 이렇게 흘러온 물은 배수 탱크로 들어옵니다. 배수 탱크는 주민 수요를 타산하여 하나 또는 여러 개를 설치합니다.
배수탱크는 주민지대보다 높은 곳에 설치하여 먹는 물을 주민지대에 공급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조성하는 것과 함께 수원지에서 들어오는 물과 소비지에서 소비되는 물량 사이의 균형을 조절하는 완충작용도 동시에 수행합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주민지대에 먹는 물을 공급하기 전에 대장균 검사를 다시 진행하고 소독약을 배수탱크에 넣고 완전 소독함으로써 위생학적 요구에 맞는 안전하고 깨끗한 음료수로 만듭니다. 이렇게 생산된 물은 자연 흐름식으로 설계된 급수관들에 의해 주민지대까지 공급되게 됩니다. 실례로 배수지가 사십 미터 높이에 있으며 여기로부터 천 미터 떨어진 곳에 해발 높이가 이십 미터인 지점에 오 층 아파트가 있는 경우 아파트에서 요구하는 물 수요량을 보장하자면 직경이 오십 밀리미터인 급수관을 이용합니다. 이런 경우 아파트에는 십구 미터 정도의 압력 수두가 형성되므로 오 층 아파트의 높이를 십오 미터로 볼 때 아파트의 우층까지 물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만일 같은 해발 높이의 아파트를 두 동 더 건설한다면 물 수요량이 증가되고 관로의 쓸림 손실이 커져 오십 밀리미터인 급수관으로 물을 공급할 때 압력은 십사 미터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로부터 직경이 오십 밀리미터인 급수관을 칠십오 밀리미터로 바꾸어 이용하면 아파트들의 십팔 미터까지의 압력 수두가 형성되어 매 아파트들의 우층까지에도 물을 충분히 공급합니다. 오늘 자연 흐름식 상수도는 전국의 여러 도시와 군급 소재지는 물론 산골 마을까지도 도입되어 그 생활력을 남김없이 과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계절의 구애됨이 없이 하루 스물네 시간 먹는 물이 보장되어 집집마다 물 걱정을 모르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물은 누구에게나 다 필요하지만 우리 여성들에게는 더없이 귀중한 것으로 됩니다. 지난 시기에는 시간별로 공급되던 이 물이 지금은 하루 스물네 시간 공급되어 마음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고장에서 흘러내리는 산골물이 이렇게 먹는 물로 이용된다고 생각이나 해봤겠습니까? 자연 흐름식 상수도를 넣으니 온 마을이 물 걱정을 모르고 삽니다. 내 나이가 칠십이 넘어서도 물 걱정을 모르고 사니 우리 고장은 정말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는 사람들의 생활에 필요한 생활용수도 충분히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 의해 언제나 맑고 깨끗한 물이 공급되어 어린이 시기부터 손 씻기를 비롯하여 위생학적 요구에 맞게 생활할 수 있게 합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는 심산 속에 문명한 생활 환경도 마련해 주어 산골 마을 사람들도 도시 사람 부럽지 않는 문명한 생활에로 힘껏 떠밀어주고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자연 흐름식 상수도를 이용하여 온 연탄군의 경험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우월성과 생활력을 더욱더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산골군으로서 지난 시기 먹는 물 공급이 긴장하여 주민들이 물고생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자연 흐름식 상수도를 위한 저수지를 따로 건설하고 스물네 시간 군내 주민들에게 먹는 물을 공급하니 주민들이 정말 좋아하고 있습니다. 또한 탁아소 유치원뿐만 아니라 대중봉사단위들과 공장 기업소들에도 생활용수가 차 넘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를 위한 저수지를 이용하여 전기도 생산하고 있으며 지방공업은 물론 농사에 필요한 물도 보장하고 있습니다. 자연 흐름식 상수도는 경제적으로도 대단히 큰 실리를 가져다 줍니다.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펌프식 상수도에서는 전동기, 양수기, 변압기를 비롯한 수많은 설비들과 함께 이를 설치하기 위한 많은 시설들을 이용합니다. 펌프식 상수도에서 십만 명에게 먹는 물을 보장하자면 하루에 일만 팔천오백이십이 킬로와트시, 연간 육백칠십육만 오백삼십 킬로와트시의 전력을 이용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자연 흐름식 상수도에서는 전기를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전력이 절약되는 것으로 됩니다. 실로 자연 흐름식 상수도는 물 자원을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에너지 절약형 물 공급 체계, 사람들의 생활에 필수적인 먹는 물과 깨끗한 생활용수를 스물네 시간 보장하는 실리가 높은 물 공급 체계이며 두고두고 덕을 볼 수 있게 하는 이상적인 상수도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나라의 구체적 실정에 맞으면서도 나라의 보탬이 되는 자연 흐름식 상수도를 널리 받아들임으로써 인민들의 먹는 물 문제에 선차적인 관심을 돌리는 우리 당의 높은 뜻을 철저히 관철해 나가며 보다 문명한 생활 조건을 훌륭히 마련하는 데 적극 이바지해 나아갑시다.